만나서 반갑습니다. 광주 스트레칭 체조를 함께할 최인애 강사입니다. 자, 오늘 어르신들과 함께 상체 근력에 관해 향상할 수 있고 이완할 수 있는 스트레칭 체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체를 가볍게 풀기 위해서는 편하게 앉으셔야 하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좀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먼저 근력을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반대 방향으로 하시고 팔꿈치 펴셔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반대 손은 우리 엉덩이 쪽 간다 생각하신 상태에서 반대 손 쪽도 팔꿈치를 쭉 펴주신 상태에서 가볍게 몸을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천천히, 둘, 천천히, 그 다음에 셋. 모든 스트레칭 동작은 열 번 이상은 하셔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열 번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팔꿈치를 굽히지 않은 상태에서 해주셔야 스트레칭이 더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쭉 고개도 뒤쪽 방향으로 돈다 생각하시고 쭉 돌려주세요. 자, 반대로 일곱 번째 갑니다. 쭉. 그다음 천천히 쭉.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번째 한 번 남았습니다. 쭉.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다른 어, 팔, 어깨, 등 근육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손을 붙여주신 상태에서요, 팔꿈치도 같이 붙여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밖으로 밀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밖에서 안으로 팔꿈치를, 팔꿈치를 안으로 놓을 텐데요. 이때 제일 주의할 사항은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그리고 항상 오른쪽 팔 먼저 올리신 다음에 반대로도 왼쪽 팔 올리시고 저랑 열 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수평이 되게 유지하신 상태에서 가볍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근력, 회전근 근력을 한번 이완시켜주는 운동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어깨가 안 잡히시면 여기 원래 어깨를 잡으셔서 가볍게 돌리시는데요. 잡히지 않으시면 이 정도로 충분히 하셔도 됩니다. 이때 돌릴 때 중요한 점은 팔꿈치랑 팔꿈치랑 뽀뽀할 수 있도록 최대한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밖으로, 안에서, 밖에서 안으로 돌렸으니까 이번에 안에서 밖으로 반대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하나, 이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랑 팔꿈치가 뽀뽀할 수 있도록 천천히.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천천히 내려놓으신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우리가 어깨, 등 견갑골 쪽을 있는 근육들을 자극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 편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랑 손바닥이랑 붙여주신 상태에서요. 그대로 천천히 올려주십니다. 올리신 상태에서 하나, 천천히 둘 올리시고요. 내리시고. 이때 중요할 점은 팔꿈치가 덜어, 떨어지면 안 되세요. 그러시면 뒤에 있는 근육 운동을 못 하, 잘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팔꿈치가 붙어서 그대로 어, 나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간다 그러시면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천천히 올려주시는 게 더 팔꿈치를 붙여서 천천히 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시 올리셔서 셋. 힘드시면 후 호흡 한번 같이 하시고요. 자, 천천히 올리셔서 네. 천천히 올리셔서 다섯. 천천히 올리셔서 여섯. 그 다음에 천천히 올리셔서 일곱. 천천히 올리셔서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후 호흡 내뱉으시고요. 자, 이번에는 깍지를 그대로 끼신 상태에서요. 머리 뒤통수에 갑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팔꿈치하고 팔꿈치가 백팔십 도가 되도록 쭉 펴주세요. 자, 쭉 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열 번 갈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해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를 감싸겠습니다. 머리를 감싸셔서 고개만 아래 바닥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천천히 고개 내려주세요. 하나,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를 감싸, 머리를 감싸신 상태에서 올려주세요. 다시 팔을 쭉 펴셔서요. 그 상태에서 천장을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천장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쭉 천장을 바라보시면 등 근육, 허리 근육 쪽까지 쫙 늘어나면서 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천천히 하늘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정면 봐주시고요. 팔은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 어깨, 어깨 쪽, 뒤쪽, 이쪽 근육 이완 운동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팔을 쭉 펴주세요. 그 상태에서 반대쪽 팔, 왼쪽 팔을 팔꿈치에 댄다 생각하시고 딱 걸어주시면 되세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팔을 왼쪽으로 당깁니다. 쭉 당긴 상태에서 고개는 반대쪽 바라보면서 카운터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시고요. 반대쪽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왼쪽 팔을 쭉 핍니다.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 손을 팔꿈치 딱 붙이셔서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당겨보세요. 쭉. 그 다음에 시선은 반대쪽으로 보시면서 카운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깍지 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한번 천천히 밀어줄게요. 하나, 둘, 천천히 손가락 마디마디에 힘이 갈 수 있도록 쭉 밀어주세요. 셋, 천천히. 넷, 천천히. 그 다음에 다섯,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도록 쭉쭉 밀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여섯, 쭉 밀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자, 어깨 뒤쪽 근육 운동을 한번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팔깍지를 그대로 끼신 상태에서 자, 팔꿈치를 오른쪽 먼저, 오른쪽 무릎에, 무릎 쪽에 닿는다 생각하시고 쭉 내려주세요. 쭉 내려주시고요. 이때 중요한 사항은 어, 반대쪽 엉덩이가 떠, 떠, 떨어지지 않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꾹 눌러주세요. 자, 왼쪽 엉덩이 눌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시선은 따라가시는 쪽으로 보시면서 쭉 허리 쪽이 그 뭔가 묵직하게 느껴질 때면, 느껴진다면 자, 천천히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셔서 반대쪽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과 팔이 백팔십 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자, 늘려주신다면 천천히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갈게요. 천천히 되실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셨다가 허리에 뭐가 묵직하게 어? 아프다 싶을 때 카운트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세요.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고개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고개 운동은 먼저 뒤로 젖혀주는 운동을 할 건데요. 이때 깍지를 그대로 끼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힘으로 턱을 딱 그대로 듭니다. 그래서 그냥 고개를 올리시는 게 아니라요. 엄지손가락 힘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장을 보고 올려주세요. 천천히 올려주십니다. 자, 카운트 해볼게요. 하나, 둘, 뒤로 젖힐 수 있을 만큼 천천히 젖혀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럴 때 천천히 내려주셔야 돼요. 고개를 천천히 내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혈압이 있으시거나 당뇨가 있으시면 순간 띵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개는 항상 운동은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쇄골 있으시잖아요. 이 쇄골을 앞에, 자, 네 손가락에 손, 네 손가락에 여덟 손가락으로 그대로 앞을 잡아주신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먼저 쳐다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쭉 하나, 둘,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앞에 보여주시고요. 반대쪽, 왼쪽도 쳐다보면서 해볼게요. 쇄골을 천천히 눌러주세요. 쇄골은 여기 저희 가슴 위에 목 바로 아래에 뼈가 있잖아요. 거기를 쇄골뼈라고 하는 거 아시죠? 거기를 살며시 눌러주신 상태에서 왼쪽을 쳐다봅니다. 그러시고 천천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고개 뒤쪽 근육을 좀 풀어줘야겠죠? 약간 우리 펭귄 모양으로, 자, 모양을 살짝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로 어깨 팔을 살짝 수직으로 세우신, 사선으로 세우신 다음에요. 으쓱! 다섯. 자, 있는 힘껏 으쓱 올리세요. 그리고 다섯. 한 번 더. 으쓱 다섯. 한 번 더. 으쓱 다섯. 한 번 더. 으쓱 다섯. 으쓱 다섯. 으쓱 다섯. 으쓱 다섯. 반대쪽으로 한 번, 한 번 더. 쭉 다섯. 쭉 다섯. 마지막으로 있는 힘껏 올리셨다가 있는 힘껏 힘을 쭉 빼신 상태에서 다섯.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체 스트레칭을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상체 스트레칭 중요 동작을 음악과 함께 저랑 해보실 텐데요. 함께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깍지 그냥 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그대로 고개 올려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장 바라보주세요. 쭉 천천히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그대로 머리 뒤통수에 대시고 천천히 쭉 늘려주신 상태에서 앞서서 아래로 그대로 쭉.
애정은 서양강에 황혼이 지면
자, 그대로 들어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쭉 펴셔서 천장 볼게요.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쭉. 자, 천천히. 자, 이번엔 팔 쭉 해서 그대로 깍지 서주세요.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그대로 반대편으로. 자, 반대쪽.
아
그대로 쭉.
그리워서 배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다시 그대로 고개 올려주세요. 천천히 쭉 올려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쭉 펴주세요. 쭉 펴주셔서 오른쪽으로 그대로.
동백꽃 피고 지는 계절이 오면
다시 정면 반대쪽 왼쪽 갑니다. 왼쪽으로 쭉 올려주세요.
돌아와 주신다고 맹세하고 떠나셨죠.
그대로 정면. 다시 깍지 낀 손으로 그대로 내리세요. 천천히.
이렇게 기다리다 멍든 가슴에 떠나고 안 오시면 나는 나는 어쩌나.
천천히 올리시고 반대 왼쪽으로.
아 그리워서 배만 태우는 소양강
자, 그대로 올리셔서 팔을 위로 쭉 하셔서 쭉 올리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주시면 어떠셨어요?
처녀.
오늘 저와 같이 상체 스트레칭 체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상체를 몸을 많이 풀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봄이 되면 많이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상체를 많이 푸셔서 낙상 예방이나 아주 낙상 예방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체 스트레칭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